살다 보면 문득 외롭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족이 곁에 있어도, 친구가 있어도 마음 한구석은 텅 빈 듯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나는 왜 이리 허전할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진다고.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늘 바람처럼 흔들리고 파도처럼 일렁입니다. 작은 일에도 화가 나고 사소한 말에도 상처받고 지나간 기억에도 마음은 어두워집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 모든 감정조차 받아들이라고 하셨습니다. 화를 억누르지 않고 슬픔을 외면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마음은 거울과 같습니다. 먼지가 쌓이면 흐려지고 닦아내면 맑아집니다. 우리의 분노와 욕심은 거울 위의 먼지와도 같습니다. 그것을 조금씩 털어낼 때 비로소 삶이 선명하게 비칩니다. 삶은 강물처럼 흘러갑니다. 오늘의 고통도 기쁨도 머물지 못하고 흘러갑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내가 다르고 오늘의 나는 내일과 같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무상무상의 진리를 일깨워 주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이 단순한 진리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집착은 괴로움의 씨앗이 됩니다. 무엇을 꼭 붙잡으려 하면 그 순간 두려움이 생깁니다. 잃을까 봐 불안해지고 변할까 봐 초조해집니다. 그러나 손에 쥔 것을 조금씩 내려놓을 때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삶은 우리가 가진 것보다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많이 가진 사람이 반드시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것에 감사하는 사람이 더 큰 행복을 누립니다. 행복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내 마음의 눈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이 한마디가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원하는 것을 다 얻는 데 있지 않다. 원하지 않게 되는 데 있다. 무엇을 더 가지려 하기보다 지금 있는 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때 비로소 우리는 고요한 행복을 만납니다. 때로는 고통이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상실, 병, 외로움, 피할 수 없는 삶의 무게가 우리를 짓누릅니다. 그러나 고통은 스승이 됩니다. 시련은 마음을 단단하게 다듬는 숫돌과 같습니다. 넘어짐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길의 시작입니다. 눈물은 마음을 씻는 비와 같아 슬픔 뒤에는 반드시 새로운 맑음이 찾아옵니다. 지금의 고통이 영원할 것 같아도 그것 역시 반드시 지나갑니다. 연못 위의 파문이 시간이 지나면 고요해지듯 우리의 마음도 시간이 지나면 평온을 되찾습니다. 자비는 우리의 삶을 따뜻하게 합니다. 남을 향한 작은 친절이 곧 내 마음을 비추는 빛이 됩니다. 미소는 가장 값없는 선물이면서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남을 용서하는 순간 내가 자유로워집니다. 원망을 붙들고 있으면 결국 괴로운 것은 나 자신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을 풀어내면 나도 가벼워지고 상대도 자유로워집니다. 자비는 특별한 수행이 아닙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배려, 이해하려는 마음. 이것이 바로 자비입니다. 꽃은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 않아도 향기를 풍깁니다. 자비도 그렇습니다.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주위에 평화를 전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늘 분주합니다. 빠르게 흘러가고 소음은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마음을 잠시 멈출 수 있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지금 이 순간을 바라보십시오. 그 순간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고요 속에서 지혜가 자라납니다. 바람은 멈추지 않지만 연못은 고요할 수 있습니다. 삶의 바람은 늘 불어오지만 내 마음이 고요하면 그 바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평온은 바깥이 조용할 때 오는 것이 아닙니다. 평온은 내가 흔들리지 않을 때 찾아옵니다. 깨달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해탈은 특별한 하늘 위의 세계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평범한 일상 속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아침 햇살 속에서, 따뜻한 차 한 잔 속에서, 이웃과 나누는 미소 속에서 그 모든 순간이 깨달음의 자리입니다. 수행은 멀리 떠나는 길이 아니라 제자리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지혜는 화려한 말 속에 있지 않고 고요한 침묵 속에 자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외로움을 느낍니다. 가족이 곁에 있어도, 많은 사람 속에 있어도 마음이 고요하지 않으면 외롭습니다. 그러나 외로움은 꼭 피해야 할 것이 아닙니다. 외로움은 나를 들여다볼 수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마치 연못이 잔잔해질 때 비로소 하늘을 온전히 비추듯 내 마음이 고요해지면 내 안의 지혜도 드러납니다. 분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쉽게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마음은 불길과 같습니다. 불은 먼저 나를 태우고 그 다음 주변을 태웁니다. 하지만 분노는 억지로 없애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바라보고 알아차리면 됩니다. 불길도 기름이 끊기면 꺼지듯 분노도 바라보는 순간 서서히 사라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를 분노로 이기려 하면 끝없는 다툼이 이어진다. 분노는 자비로 다스릴 때 꺼진다. 때때로 억울함이 찾아옵니다. 내가 하지 않은 일로 오해를 사거나 선의가 돌아오지 않을 때 마음은 아픕니다. 그러나 억울함에 사로잡히면 나만 괴로워집니다. 억울함은 내려놓을 때 풀립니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고 인연은 제 자리를 찾습니다. 억울함에 매달리기보다 마음의 등불을 지키는 것이 지혜입니다. 등불은 바람 앞에서도 꺼지지 않고 빛을 이어갑니다. 관계 속에서도 많은 괴로움이 생깁니다. 사람의 말은 칼이 되기도 하고 꽃이 되기도 합니다. 한 마디의 따뜻한 말은 큰 위로가 되지만 한 마디의 날 선 말은 오래도록 상처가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이렇게 일러주셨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말은 달콤한 향기처럼 오래 남는다. 때로는 침묵이 말보다 낫습니다. 침묵은 허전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깊은 지혜가 깃듭니다. 세상은 늘 변합니다. 무상무장의 진리를 모르면 우리는 괴로워집니다. 변화를 막으려 하고 떠나는 사람을 붙들려 하고 사라지는 것을 슬퍼합니다. 그러나 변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마음은 훨씬 자유로워집니다. 떨어지는 나무잎을 보십시오. 잎이 지는 것은 슬픔이 아니라 새로운 봄을 준비하는 길입니다. 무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살아라. 우리는 늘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남의 집과 내 집, 남의 삶과 내 삶. 그러나 비교하는 순간 마음은 괴로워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말라. 비교는 끝없는 불만을 낳는다. 내 삶은 나만의 인연으로 이루어진 길입니다. 꽃이 피는 시기가 다르듯 사람도 저마다의 때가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속도로 나만의 걸음을 걷는 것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삶의 평온은 거창한 데서 오지 않습니다. 평온은 작은 실천 속에서 자랍니다. 하루에 한 번 고요히 호흡을 바라보십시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 단순한 흐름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차분해지고 번뇌는 가라앉습니다. 감사도 수행입니다. 아침 햇살에 감사하고 따뜻한 밥 한 그릇에 감사하고 내 곁에 인연에 감사할 때 마음은 자연스레 밝아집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아무리 나누어도 줄지 않고 오히려 더 커져 우리를 지켜줍니다. 사람은 누구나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상처는 우리를 약하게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상처는 나를 더 깊은 이해로 이끌어줍니다. 아파본 사람만이 다른 이의 아픔을 헤아릴 수 있습니다. 고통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러나 고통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그 고통은 짐이 되기도 하고 지혜가 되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고통을 피하지 말고 지혜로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봅니다. 나를 괴롭히던 말도, 어제의 후회도 모두 구름처럼 흘려보냅니다. 구름은 하늘에 머물지 않습니다. 머물지 않으니 아름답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무르지 않으니 더 귀합니다. 사라지니 더 소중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을 붙잡으십시오. 이 순간의 숨결, 이 순간의 마음, 이 순간의 평온, 그것이 바로 삶의 본질입니다. 지금 당신이 걸어가는 길은 누구의 것도 아닌 당신만의 길입니다. 때로는 고독할 수 있고 때로는 힘겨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반드시 빛이 있습니다. 당신의 삶 또한 빛나는 등불입니다. 그리고 그 등불은 어둠을 밝히며 또 다른 누군가에게 길이 되어줍니다. 그러니 괜찮습니다. 천천히 걸어가도 괜찮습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당신의 지혜가 됩니다. 나이가 들어가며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잃습니다. 젊음도, 건강도, 가까운 사람도 하나둘 떠나갑니다. 그럴 때 마음은 허전하고 때로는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잃는 것이 곧 얻는 것이다. 나이가 들어 몸이 약해질수록 나는 더 천천히 걷고 더 깊이 바라보고 더 따뜻하게 느낍니다. 젊은 날에는 지나쳤던 바람 소리도 새의 노래도 이제는 가슴 깊이 스며듭니다. 무엇을 잃는 대신 우리는 지혜를 얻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관계도 변합니다. 많은 사람과 어울리던 자리에서 점점 물러나고 홀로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그러나 홀로 있음은 결코 외로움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홀로 있을 때 비로소 내 마음을 온전히 마주할 수 있습니다. 조용한 방 안에서 들려오는 내 숨결. 그것이야말로 가장 진실한 벗이 되어줍니다. 홀로 있는 시간은 나를 괴롭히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길러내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종종 내가 옳다라는 생각에 매여 살아갑니다. 내 생각, 내 주장, 내 방식만을 고집하다 보면 마음은 더욱 좁아집니다. 부처님은 무아우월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나라는 것이 실체가 아니라는 깨달음입니다. 나라는 생각을 내려놓을 때 남과의 다툼도 사라지고 삶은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무아는 나를 없애자는 것이 아니라 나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그 깨달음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삶이 괴로운 까닭은 마음이 과거에 매이거나 미래를 붙잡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늘 괴로움은 여기 아닌 곳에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 머물면 괴로움은 힘을 잃습니다. 숨 쉬는 지금, 눈을 감고 있는 지금, 이 순간만큼은 괜찮습니다. 이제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그저 지금 여기를 바라보십시오. 그 순간 평온은 스며듭니다. 때로는 가족 안에서조차 마음이 상합니다. 서로를 사랑하지만 기대가 크기 때문에 더 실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이해입니다. 상대가 나처럼 하지 않아도 괜찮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꽃이 각기 다른 모양과 색으로 피어나듯 사람도 저마다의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그 다름을 인정할 때 관계는 훨씬 가벼워집니다. 삶의 무게를 줄이는 가장 확실한 길은 감사입니다. 감사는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 따뜻한 밥을 먹는 것, 비가 오면 비를 맞는 것, 이 모든 것이 감사의 선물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외롭지 않습니다. 감사하는 순간 삶은 이미 충만합니다. 부처님은 늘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작은 선행도 소중히 하라. 큰 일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미소 하나, 작은 친절 하나, 작은 양보 하나. 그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작은 촛불 하나가 어둠을 몰아내듯 작은 선행이 세상에 큰 빛이 됩니다. 고요히 마음을 가라앉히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 나는 어떤 말을 했는가? 오늘 나는 어떤 마음을 품었는가? 잠시라도 남을 이해하려 했는가? 작은 미소라도 지어 보였는가? 이렇게 하루를 돌아보는 습관이 쌓이면 우리의 삶은 조금씩 밝아집니다. 세상의 소음 속에서 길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뉴스와 이야기, 끝없는 걱정들 속에서 마음은 늘 흔들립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바다는 큰 강물이 흘러와도 흔들리지 않는다. 마음이 깊어지면 어떤 소리와 파도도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 그 깊은 바다의 고요함이 우리 안에도 있습니다. 이제 마음을 이렇게 다독여 봅니다.
괜찮다. 이대로도 충분하다. 오늘도 잘 살아오셨습니다. 설령 마음이 무겁더라도 그 무게마저도 당신의 삶을 빛내는 일부입니다. 당신의 삶은 이미 빛나는 등불입니다. 그 등불은 꺼지지 않고 끝없이 이어집니다. 그러니 오늘도 고요 속에 머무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평온히 하루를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자주 묻습니다. 왜 내 삶은 이렇게 힘들까? 그러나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힘든 순간마다 우리를 단단하게 해준 지혜가 숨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비가 오는 날, 땅은 젖고 나무는 무겁게 늘어집니다. 그러나 바로 그 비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합니다. 고통도 이와 같습니다. 그 순간은 무겁지만 결국 우리를 더 넓고 깊은 마음으로 이끌어줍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몸은 약해집니다. 예전처럼 빠르게 걷지 못하고 기억도 조금씩 흐려집니다. 그러나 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순히 잃어가는 과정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음은 깊어집니다. 젊은 날에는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봄날의 새소리가 더 또렷하고 여름의 풀잎이 더 푸르게 다가옵니다. 가을의 단풍은 더욱 짙고 겨울의 고요는 한층 따뜻하게 다가옵니다. 세월이 주는 선물은 지혜입니다. 그 지혜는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한 보물입니다. 우리는 종종 사람에게서 상처받습니다. 가까운 가족에게서도 오랜 친구에게서도 실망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상처는 우리가 기대했기 때문에 생깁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대가 클수록 괴로움도 크다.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괴로움은 줄어듭니다. 내 뜻과 다르다고 해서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저 다를 뿐입니다. 바람이 불면 나무잎은 흔들리고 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모두 다르지만 모두 자연스럽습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때로는 지난 과거가 마음을 괴롭힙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그러나 과거는 이미 흘러갔습니다. 강물은 거슬러 올라갈 수 없습니다. 과거를 붙드는 순간 지금의 삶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일깨우셨습니다. 과거를 붙잡지 말고 미래를 붙잡지 말라. 지금 이 순간이 곧 삶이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십시오. 이 순간이 바로 진실한 삶입니다. 미래 또한 불안의 원인이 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내 건강은 괜찮을까? 가족은 어떻게 살아갈까? 그러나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오지 않은 것을 붙들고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씨앗은 뿌려야 꽃이 피고 기다려야 열매가 맺힙니다. 미래는 지금 내가 뿌리는 씨앗 속에 있습니다. 오늘 내가 따뜻한 마음을 품는다면 내일은 분명 평온한 열매로 돌아올 것입니다. 마음이 복잡할 때는 자연을 바라보십시오. 하늘은 늘 넓고 바다는 늘 깊습니다. 구름은 흘러가고 바람은 멈추지 않지만 그 모든 것은 스스로 흘러가며 제 자리를 찾습니다. 우리의 삶도 다르지 않습니다. 흘러가는 것을 억지로 막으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려보내십시오. 그 순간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을 원합니다. 그러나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많은 재산에서도 높은 자리에서도 행복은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행복은 단순함 속에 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사랑하는 사람의 미소, 햇살에 반짝이는 나무잎, 이 모든 것이 행복의 얼굴입니다. 행복은 늘 곁에 있었지만 우리가 바쁘게 지나쳐 버렸을 뿐입니다. 감사는 행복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면 마음은 가난하지 않습니다. 없는 것을 바라기보다 있는 것에 눈을 두면 마음은 늘 풍족합니다. 오늘도 숨 쉴 수 있어 감사합니다. 밥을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내 곁에 인연이 있어 감사합니다. 이 세 가지 감사만으로도 하루는 충분히 빛납니다. 삶이 괴로운 이유 중 하나는 비교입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잘 사네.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그러나 비교하는 순간 마음은 멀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남과 자신을 비교하지 말라. 남의 삶은 남의 것이고 너의 삶은 너의 것이다. 꽃은 서로 다르게 피어나지만 어느 꽃 하나 의미 없는 것은 없습니다. 장미는 장미답게, 국화는 국화답게 아름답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요는 우리의 마음을 비추는 가장 큰 힘입니다. 세상은 시끄럽고 마음은 늘 흔들리지만 잠시 눈을 감고 숨을 바라보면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고요 속에서는 지혜가 자랍니다. 고요 속에서는 평온이 머뭅니다. 고요 속에서는 사랑이 깃듭니다. 그러니 하루에 잠시라도 고요에 머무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 시간이 쌓이면 마음은 한결 부드럽고 깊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음을 다독여 봅니다. 나는 괜찮다. 지금 이대로도 충분하다. 넘어져도 괜찮고 늦어도 괜찮습니다. 삶은 완벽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은 그 자체로 이미 소중합니다. 오늘도 잘 견뎌오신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빛나는 등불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앞으로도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고요 속에 머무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평온히 하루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